베드로야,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야.
아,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주님을 부인한다니요. 제가 그동안 예수님과 같이 지낸 시간이 얼마입니까? 제가 진실로 주님께 말씀하는데 제가 죽으면 예수님이 죽으시면 저도 죽고 제가 죽으면 예수님도 같이 죽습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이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예수가 잡혀간대.
예수님이 진짜로 잡혀가시다니. 아, 어떡하지? 따라가 봐야 되나? 아, 따라가다 나까지 잡히면 어떡하지? 아, 그럼 나랑
잠깐만 당신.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아니야?
뭐요? 나요? 나는 그런 사람 모르. 나는 그런 사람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
이봐요. 나 당신이 저 나사렛 예수란 사람하고 같이 다니는 걸 본 것 같은데 맞지 않나?
아니라니까. 나는 그 나사렛 예수가 누군지도 모른다고. 내가 진짜 맹세하는데 나는 저 예수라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
당신 말투를 보아하니 저 예수의 일행이 맞지? 당신 예수의 제자인가 뭔가 아니오?
아니라니까. 나 예수 제자 아니라고. 나 저 스스로 혼자 왕이라고 다니는 저 예수가 누군지 모른다니까. 나 진짜 모른다고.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 주님, 제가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아, 주님, 제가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주님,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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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